자, 안녕하세요. 세력 전문 삼식입니다. 자, 테크윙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자, 테크윙 HBM 테스터 장비 세계 1위 업체. 자, 무려 70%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업체죠. 최근 추세가 이쁘게 자, 상승 곡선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자, 이 시점 왜 테크윙이 5만 건을 넘어서 자, 2025년도 10만 건으로 향할 수 있는지 그 핵심 포인트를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자, 오랜만에 반도체 수급들 자리를 잡고 반등한 순간들, 그 대장으로 테크윙을 꼭 보셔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어서 찾아왔습니다. 자, 오늘 반도체 종목군 대장주로 갖고 왔기 때문에 반도체 투자하시는 분들께서는 꼭 테크윙 눈여겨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본격적인 핵심 포인트 말씀드리기 전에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SK하이닉스, 삼성전자 좀 무너지면서 기존의 대장이었던 SK하이닉스의 HBM용 검사 장비 납품하던 테크윙들도 추세가 무너졌었습니다. 하락 추세선을 두 개로 그을 수 있는데, 자, 가파르게 저항을 받고 하락했었던 첫 번째 저항선과 자, 자리를 잡고 지난 2024년 9월 반등했었던 지점들부터 저항을 받았던 포인트가 있었죠. 45,000건. 자, 그 밑에 저항 라인들 벌써 세 번째 터치 이후에 자, 포지션들이 어떻게 되고 있나요? 자, 돌파 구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가파르게 하락하던 시세들은 지난 2024년 9월에 끝났죠. 저점 포인트들을 그러면 공략을 했어야 되는데, 자, 저점 포인트가 어디겠습니까? 3만선이지 않겠습니까? 자, 그리고 하락을 이어오던 선들을 이어보면은 이제 저점도 끝났다. 다시 슈퍼사이클 상승 추세로의 진입에 들어섰다는 그 이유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바로 이것이 삼각수렴이죠. 삼각수렴의 끝자락에서 돌파하는 차트들. 자, 또한 최근 장기 이평선들을 121선 4만건에 있었는데 뚫어주는 포지션들이 나와서 자, 5만건에서 계속적인 거래량들을 터뜨리고 있죠. 자, 오늘은 좀 놀라운 소식까지 나왔는데요. 자, 기존 SK하이닉스에 납품을 많이 했었는데, 자, 오늘은 이 probe card, Cube Prober, HBM 검사 장비 아니겠습니까? 이 삼성전자의 드디어 첫 양상 수주를 해냈다고 합니다. 자, SK하이닉스뿐만 아니라 삼성전자까지 고객사로 확보한 테크닉, 글로벌 D램 1위 삼성의 첫 거래를 품질력 테스트를 마치고 공인 인증을 받았다고 합니다. 2025년 상반기부터 글로벌 메이커양 양상 공급이 확대가 예상된다고 하는데요. 자, 그동안 SK하이닉스로 공급만으로도 자, 7만 건을 갔었죠. 근데 삼성전자까지 공급을 맡게 되면서 자, 이 고대역폭 메모리 HBM 검사 장비 큐브 프로버, 자, 얼마나 많은 매출이 나올 수 있겠습니까? 자, 최근 기존 SK하이닉스 그 이슈가 중요하죠. 삼성전자 이슈뿐만 아니라 SK하이닉스가 엔비디아의 HBM4 6세대 고대역폭 메모리입니다. 조기 공급을 한다는 이슈가 나왔는데요. 자, 삼성전자의 엔비디아까지. 자, 이거 놀랍습니다. 6월에 샘플을 공급하고 10월달 양산에 들어선다고 하는데요. 자, 5세대 고대역폭 메모리뿐만 아니라 이제 6세대 고대역폭 메모리를 납품하는 SK하이닉스, 엔비디아발 그 수혜가 SK하이닉스에, 또한 그 SK하이닉스의 고대역폭 메모리 검사 장비를 납품하는 테크윙에 2025년 또다시 신고가를 넘는 폭등 구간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계기가 될 전망입니다. 자, 이러한 포인트는 당연히 알고 계셔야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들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SK하이닉스에 4,800억 원 폭풍 매수를 하고 있잖아요. 아, 이거 SK하이닉스의 지금 추세가 어떻나요? SK하이닉스. 자, 외국인들이 폭풍 매수를 하고 있으니 9월달부터 자, 올해 1월까지 자, 5개월 만에 930만 주를 쓸어 담았어요. 개인들의 물량들을 외국인들이 다 받아줬다는 것이죠. 결국 9월달 저점을 찍은 구간들부터 자, 쌍바닥을 찍었죠. 이 상승과 하락, 그리고 다시 재차 SK하이닉스의 돌파하는 봉들. 자, 그것이 2025년 1월 17일 오늘 기점으로 나왔습니다. SK하이닉스가 주도하는 미친 급등 장세가 외국인들이 유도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 핵심 수혜주로 어떠한 종목이 있습니까? 자, 바로 마찬가지 패턴으로 가고 있잖아요. 저점 포인트, 쌍바닥을 두 번 만들고, 자, 바닥에서 상승 저항선 라인들을 돌파한 구간들. 자, 여기서는 이제 상승 파동들이 계속적으로 확대되는 구간들입니다. 자, 그래서 목표가가 얼마냐? 자, 삼식이랑 같이 함께하는 소통방에서 테크윙 현재 5만원에서 10만원 간다고 말씀을 드렸죠. SK하이닉스가 10월달에 6세대 고대역폭 메모리를 엔비디아에 납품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에 공급한다고 해서 자, 오늘 고가도 뚫어주는 15%의 봉이 나왔죠. 자, 오늘 봉 형태를 보시면 긴 꼬리 윗봉이 달렸어요. 자, 이러한 패턴의 봉이 왜 나오는 거겠습니까? 자, 다음번 추가 상승 구간들을 만들어내기 위한 지렛대 원리랑 마찬가지죠. 자, 상승 탄력을 한번 준 이후에 재차 급등하기 위해서 자, 오늘 이렇게 꼬리가 달린 봉들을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무조건 10만원까지 쓸어 담아라. 자, 100% 무료 소통방에서 딱 이렇게 언급을 드렸잖아요. 테크윙 같은 경우에는 이미 11월 달에 38,000원에 잡아드렸습니다. 자, 공짜 계좌로 이동시켜 놓고 아무 생각 말고 1, 2천 담아놓고 투자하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자, 아직 100% 무료 소통방 안 들어오신 분들 댓글 확인하시고 들어오시면 되겠고, 자, 이제 바닥권 매물대들을 지금 흡수가 거의 완료되는 시점들입니다. 이러한 순간들을 놓치면 앞으로 네, 고점 7만권을 넘어서 목표가 10만원을 돌파할 때 우리 여러분들 아, 테크윙 살걸, 삼식이 말 듣고 살걸, 자, 이러한 순간들이 온다는 거예요. 우리는 외국인들이 SK하이닉스를 쓸어 담으면서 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군들을 공략해야 됩니다. 자, 테크윙 같은 경우에는 기관계가 주도를 하고 있어요. 자, 투신이 200만 주, 연기금 70만 주, 이렇게 370만 주를 이 바닥권 3만권, 4만권 밑에서 자, 쓸어 담았다는 것이죠. 앞으로 테크윙은 10만 테크윙에 갈 겁니다. 자, 단 한 주도 팔지 말고 가져가야 되는 이유, 지금부터 삼식이랑 더 정확하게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자, 오늘 뭐 유리기판 관련주뿐만 아니라 HBM 테스트, 삼성전자의 공급 이슈가 나왔던 테크윙, 야, 추가 투자 포인트 같이 알아보기 전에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핵심적으로 수익 보실 분들만 영상 스킵 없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주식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바로 꾸준한 수익이겠죠. 그래서 제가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시장의 강력한 수급들이 오는 주도주를 100% 무료 소통방에서 우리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하루 3종목 이상의 시장 주도 급등주를 드린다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그 약속을 계속해서 지켜나가고 있고요. 삼식이랑 같이 함께하는 100% 무료 소통방 어디입니까? 자, 바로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 13,200분이 같이 함께 해주시고 계십니다. 자, 오늘도 속 시원하게 핵심 주도주로 수익들 다 챙겨가셨고요. 자, 12월 18일 필옵틱스 2만선부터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나서 한 달도 되지 않은 시점 벌써 50%가 넘는 급등 시세를 보였습니다. 자, 유리기판 대장주 SKC 11만 7천원에 잡아드리고 나서 자, 마찬가지입니다. 유리기판 대장주로 자, 50% 급등 구간들을 보여주었습니다. 핵심적인 유리기판 수혜주 잡으셨으면 한 달 만에 50% 수익 낼 수 있으셨겠죠. 자, 그리고 인생을 바꿀 반도체 특급 종목 테크윙 38,800원 1, 2천 담아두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38,800원 11월 20일 잡아드리고 나서 자, 드디어 장기 평선들인 120일 이평선들을 뚫어버리는 시세가 나온 뒤에 자, 그 상승 탄력들이 더욱더 커져나가고 있습니다. 핵심적인 종목군들은 앞으로도 쭉 가져가셔서 신고가 돌파할 때까지 수익 극대화 하셔야겠죠. 테크윙은 현재 5만원, 10만원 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또한 12월 24일 잡아드렸던 레인보우 로보틱스 14만 6천원, 삼성전자가 콜옵션 하기 전 3일 전부터 잡아드려서 오늘도 신고가에 도달을 했습니다. 신고가에서도 3배 이상 주가가 올라야 되는 레인보우 로보틱스. 자, 삼식이도 레인보우 로보틱스 여러분들 하락할 때 믿음을 가지시라. 자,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시가총액이 14조이기 때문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추가 급등할 수밖에 없다. 같이 언급을 드리고 있죠. 자, 삼식이랑 같이 함께 해주시는 분들 핵심 주도주로 수익 인증도 같이 올려주시고 계십니다. 자, 세명전기, 대원전선, 하이젠 R&M 160%, JNTC, KNR 시스템, 로보티즈 40% 수익들, 한화오션 성광벤드, 오리엔탈 전공, 자, 조선주에서도 이렇게 수익이 나고 있고요. 하이젠 R&M, 레인보우 로보틱스, SP시스템즈까지 핵심 주도주에서 자, 불허하는 계좌를 만들어 나가고 계십니다. 이러한 종목군들을 매수하지 않는다는 것은 시장이 주는 보너스를 발로 차버리는 것이랑 다를 게 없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들 선택은 자유겠지만 자, 100% 무료 소통방 들어오셔서 핵심 종목군들로 계좌를 불려 나가셔야겠죠. 핵심 종목군들 무료 추천주로 다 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한번 입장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 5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제목 밑에 제가 댓글을 남겨놨습니다. 자, 해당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보내주시면 네, 100% 무료 입장 가능한 링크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익에 간절하신 분들만 반드시 입장해 보시길 바랄게요. 테크윙 추가 투자 포인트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고 기술력의 반도체 시험 검사 장비 전문 기업인데요. 주요 고객 현황을 보시면 자, 지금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같이 공급을 하고 있고, 자, 미국 쪽에는 미국이 사실 제일 중요하죠. 마이크론과 인텔, 자, 웨스턴 디지털, 애플까지 고객사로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 빅테크 업체와 자, 디램 반도체 국내 1위, 2위 기업들을 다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다는 것이 테크윙의 안정적인 매출이 나올 수 있는 비결이겠죠. 테크윙의 검사 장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HBM 테스트 검사 장비, 자, 또한 SoC 반도체 테스트 handler 제품들, 자, 또한 마이크론에 공급하고 있는 검사 장비들, 또 메모리 검사 장비도 있죠. 세계 시장 점유율 1위입니다. 메모리 테스트 handler. 자, 이것이 이 HBM 큐브 프로브와 마찬가지로 테크윙의 주력 상품이죠. 자, 테크윙은 반도체 handler 검사 장비 제조업체. 2023년 기준 테크윙은 글로벌 메모리 handler 시장에서 점유율 70%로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주요 고객사로 SK하이닉스, 마이크론, 자, 오늘 삼성전자까지 대형 메모리 3위 업체들을 모두 고객사로 확보를 했습니다. 참으로 의미가 있는 순간인데요. 자, 앞으로 HBM이 시장이 개화되면서 테크윙의 장비 매출액 추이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2024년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더니 자, 2025년도 끝자락에서는 현재 수준의 자, 거의 4배 이상을 한 분기 만에 벌어들이게 되죠. 장비 매출 특성상, 반도체 또 특성상 한 번에 많은 물량들을 또 발주하는 시기가 다가옵니다. 이러한 시기가 끝나면 또 다운 사이클에 접어들게 되는데, 자, 그러면 지금 고점을 돌파해서 매물대를 돌파한 순간들, 현재 구간은 이러한 미래의 매출들을 반영하는, 선반영하는 시기가 될 수 있겠죠. 2025년도 4분기에 신고가를 돌파한다고 보기보다는 앞으로도 점진적으로 올라가는 테크윙의 추세가 나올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자, 테크윙의 주요 이슈와 실적 전망치를 좀 더 자세하게 보면요. 자, HBM형 큐브 프로브를 SK하이닉스, 삼성전자, 마이크론에 납품하게 되었을 때 2025년도, 2027년도 300대에서 500대 수준의 검사 장비를 납품하게 된다고 합니다. 자, 최소치인 300대로만 가정을 해도요, 2024년 영업이익 256억 수준에서 2025년 자 2592억 원 수준까지 전년 대비 무려 882% 성장하는 그 단계에 들어선다고 하는데요. 이 메모리 3사 검사 장비 납품함으로써 안정적인 지위를 확보하게 된다는 것이죠. 자, 또한 HBM 전용 probe 독점 제조사인 테크윙은 자, 이렇게 800% 영업이익이 성장하는 모멘텀을 받고 목표 주가가 자 10만원이라고 합니다. 자, 적어도 신고점은 돌파하는 가능성들이 매우 높은 시점이죠. SK하이닉스에 또 삼성전자의 HBM 경쟁 이슈가 나올 때마다 같이 삼성이 수혜를 받든 SK하이닉스가 수혜를 받든 고객사로 동시에 확보한 테크윙은 삼성과 SK하이닉스가 HBM으로 싸울 때마다 수혜를 입을 수밖에 없겠죠. 자, 그리고 최근 추세를 보시면 자, HBM 한미 반도체도 기관계들이 좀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HBM 쪽은 기관계들이 바닥 매집을 해서 주가를 올리는 단계에 있다. 테크윙도 마찬가지죠. 테크윙도 기관계가 370만 주 쓸어 담았습니다. 그동안 이러한 물량들이 자, 출하되는 시점이 언제일까? 현재 5만원 부근이겠습니까? 자, 아니라는 것이죠. 주가 급등 구간들이 나온 이후에야 자, 그동안 매집한 4만원권 매집한 기관 세력들이 자, 고점에 매도를 하려고 할 겁니다. 그 라인대들이 최소 전고점 라인대로 보고 있고요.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이슈를 띄우면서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테크윙이라는 것이죠. 자, 최근 유리기판 관련주 SKC 자, 상승 탄력이 너무 높습니다. 10만원권부터 16만원권까지. 제가 오늘 또 유리기판 관련주 영상으로 찾아올 예정인데요. 자, YC캠도 마찬가지죠. 사실 차세대 미래 반도체 종목군들 자, 주가 하락이 일어났고 자, 밑에 저항 라인들 그리고 고점 전고점 라인들까지 다시 주가를 회복한 YC캠과 자, 전고점 라인들까지 주가를 다시 회복한 SKC. 자, 오늘은 좀 필옵틱스가 상당히 강하게 움직였는데요. 거의 신고점 매물대 라인들까지 한번 움직였습니다. 자, 이렇게 유리기판과 HBM 관련주들이 자, 급등 장세를 보이고 있는 시점들. 자, 미래 AI 산업이 또 로봇 산업이 성장하려면 자, 기초적인 반도체 종목군들도 그 수혜를 동시에 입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지금 주도 섹터가 4차 산업으로 가는 시점들, 그 밑을 지지해줄 종목군들은 HBM, 자, 그리고 유리기판이 될 수 있습니다. 반도체 두 섹터에 강한 수급이 들어왔고 그 HBM 시장에서 가장 대장격으로 앞으로 주가 상승을 보여줄 테크윙. 자, 현재 구간 5%가 됐든 7%가 됐든 주가 하락하면 할수록 그 쓸어 담아야 되는 그 이유가 될 수 있겠죠. 자, 삼시랑 같이 함께하는 소통방에서 우리 여러분들께, 자, 디에스 가족분들은 분명히 나중에 테크윙 초대박 났을 때 돈 꽤나 벌어 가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전고점 7만선을 뚫고 올라갈 대박주라고 말씀드렸죠. 자, 7만선 금방 갑니다. SK하이닉스에 자, 6월달 어떠한 이슈가 있었죠? 엔비디아의 6세대 고대역폭 메모리 품질 테스트 인증이 자, 10월달까지 이어지는 그 시점들 미리 선반영 받아서 이때 라인 때 자, 신고가를 이미 가했을 수도 있어요. 6세대 고대역폭 메모리 품질 테스트 통과했다. 자, 그러면 뉴스에 사시면 늦는다는 것이죠. 자, 삼시랑 같이 함께 하셔서 이런 핵심 주도주를 미리미리 받아가시면 너무 좋겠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 댓글 확인하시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상승 저항 라인들을 뚫고 전고점까지 올라온 테크윙, 가장 맥점 포인트가 발생했다는 점 언급드리고자 영상을 통해 찾아왔습니다. 앞으로도 상승폭을 확대해 나가면서 SK하이닉스의 삼성전자의 HBM 검사장비 대장주가 된다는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또 향후 HBM이든 또 유리기판이든 꿈의 반도체 투자 모멘텀 있을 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우리 여러분들 계좌 폭등 나왔으면 하는 그 마음으로 핵심 주도주 영상으로 찾아오고 있습니다. 댓글에 폭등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이번 주장 금요일장으로 마무리하는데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핵심 포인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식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바로 꾸준한 수익이겠죠. 실제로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어렵게 생각하고 있으신 부분인데요. 단기 투자, 중장기 투자, 어떠한 방법으로 수익을 낼 것인가, 이 부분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결국 투자자분들께서 지속적인 수익 계좌로 들어서기 위해서는 어떠한 관점으로 주식시장에 접근을 하셔야 되는가? 바로 시장의 주도주를 공략을 해야 됩니다. 시장의 주도주에는 2차전지, 반도체, 로봇, 바이오, 자, 그 외에 방산과 화장품들이 있겠죠. 하지만 코스닥, 코스피 총 합쳐서 2700개의 종목이 되기 때문에 종목 선정에 어려움을 겪곤 합니다. 종목 선정을 하기 전에 왜 우리는 주도주를 매매해야 하는가? 주도주란 주식시장을 이끌어가는 주된 업종 또는 종목군을 의미합니다. 자, 이러한 주식시장을 이끌어가는 종목군에는 자, 어떠한 것이 들어가겠어요? 세력의 자금들이 유입되기 마련이죠. 다시 말하자면 자, 그러한 종목군들에는 폭등 가능성들이 기타 다른 종목군들에 비해 많다는 겁니다. 자, 우리 투자자분들께서도 당연스럽게 이러한 세력의 주도주를 공략하고 싶어 하시죠. 자, 하지만 이렇게 시장의 주도주를 미리 저가에 포착을 하고서 일반 개미 투자자분들께 말씀드리는 곳은 단 한 곳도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유일하게 시장의 주도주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딱 한 곳, 바로 자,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이 있습니다. 자, 100% 무료로 진행하기 때문에 신청만 하시면 다 입장 가능하시고요. 자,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에서는 시장의 주도주뿐만 아니라 당일 급등주를 드리고 있어요. 당일 급등주에는 정부의 정책, 또 시대의 흐름과 패러다임의 변화에 따른 그 수혜를 받는 종목군들이 상승 수급들이 들어올 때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또 미래 가치가 기대치가 높은 성장주, 바로 실적주죠. 또한 공급계약 합병 인수 등 긴급 공시가 나왔을 때 핵심적인 종목군들을 당일 급등주로 자, 우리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이런 당일 급등주로 수익을 나셨을 때 자, 어떠한 관점에서 재투자를 하셔야겠습니까? 테마주 말고도 계속적인 상승 랠리를 펼칠 수 있는 세력의 자금이 들어온 바로 시장의 주도주라는 것이죠. 2차전지 시장의 주도주일 때 양극재 대장주, 에코프로 그룹주, 포스코 그룹주들이 폭등 랠리를 펼쳤었고요. 자, 로봇 시장의 주도주일 때 포스코 DX와 두산 로보틱스, 반도체 업황 반등 사이클 나왔을 때 한미반도체, 제주반도체, 이수페타시스, SK하이닉스까지 폭등 랠리를 했습니다. 자, 최근 바이오 종목군들이 강세인데 어떤 종목군들이 가고 있죠? 알테오젠, 유한양행, 자, 또 비만치료제 펩트론이 신고가 랠리를 하고 있죠. 뿐만 아니라 계속적인 실적 증가가 나오고 있는 방산 쪽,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한화시스템, 자, 우주항공, 원전, 화장품까지. 자, 이러한 종목군들 안에서 시장의 주도주가 나오곤 합니다. 이러한 종목군들에서 100% 이상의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 재투자 관점에서 시장의 주도주를 공략을 하셔야 되는데요. 자, 그렇다면 시장의 주도주를 자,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자, 변화의 흐름을 감지를 해야 됩니다. 자, 작년 9월 때 2차전지 무더기로 포트폴리오 만들고 2차전지 포트로 갖고 있으면 안 된다고, 조정이 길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나서 11월 정확하게 오늘부터 반도체는 다르다고 말씀드렸어요. 한미 반도체를 제2의 에코프로 선언을 하면서 한미 반도체로만 200% 수익이 났습니다. 자, 또한 올해 1월달이 되고 나서 어떤 말씀을 드렸죠? 바로 자, 제약바이오의 상승이 이제 나온다. 자, 알테오젠, 셀트리온, HLB, 레고캠바이오, 한올바이오파마, ABL바이오까지 제약바이오의 대세 상승이 나온다고 정확하게 언급을 드렸습니다. 저희 슈퍼개미가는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에서는 시장의 주도주, 자, 알테오젠, 유한양행, 펩트론, 이수페타시스, SK하이닉스, HD현대일렉트릭, 산일전기 같은 종목군들을 추천드렸습니다. 자, 알테오젠 48,000원 대비 현재 주가 43만 7,000원, 자, 900% 넘는 수익을, 폭등 수익을 보여주었고요. 자, 유한양행 83,500원 대비 자, 132,500원, 50% 넘는 수익을 보여줬습니다. 펩트론 53,700원 대비 자, 90,000원에 가있고요. 자, SK하이닉스와 이수페타시스는 말을 안 해도 다들 아시겠죠? 급등 구간들을 보여주었다는 것을. 100% 무료 황금 추천주로 드렸던 HVM 16,780원에 드렸더니 금요일 종가 기준으로 26,250원, 50%가 넘는 폭등 시세를 보였어요. 변압기 관련주로 해서 HD 현대일렉트릭과 산일전기, HD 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24만원 잡아드렸더니 36만원 가있고요. 변압기 관련주 산일전기 33,600원부터 62,500원까지 거의 100% 넘는 폭등 구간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재건 관련주로 해서 전진건설 로봇 최근 신고가도 갔었죠. 거의 29,500원까지도 추가 상승 구간들을 보여주었고, 자, 이렇게 100% 무료 주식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수익 보신 투자분들이 너무 많으십니다. 이렇게 수익 인증까지 카페에 올려주고 계시는데요. 자, 20%, 30% 시세가 아니라 기본적으로 뭐 80%, 70% 시세, 100% 넘는 시세도 수익 인증으로 올려주시고 계시고, 자, 알테오젠, 펩트론, 대봉LS 다 100% 넘는 수익 동향들을 보였죠. 자, 알테오젠 사랑합니다 하시는 분들은 자, 알테오젠 무려 534% 수익을 보셨습니다. 자, 여기도 315%의 수익 인증글 보이고요. 자, 이렇게 시장의 핵심 주도주들을 알려드리고 있는 자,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다음 시장 주도주 삼시랑 같이 공략하실 분들, 시장의 주도주로 수익을 진심으로 원하시는 분들, 삼식이가 댓글에 100% 무료 소통방 입장 가능하신 자, 번호를 적어놨습니다. 자, 바로 010-5017-9028번 숫자 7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입장 가능한 자, 링크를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진심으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 삼식이가 우리 여러분들 계좌에 폭등이 나올 때까지 끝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7번 눌러주시고 입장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긴 영상이었는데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있으시다면 감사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고요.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마지막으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 계좌에 폭등이 나올 때까지 시장의 핵심 주도주 영상으로 핵심적인 100% 무료 소통방에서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삼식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